일본에서 제일 비싼 아파트가 1조 원이라고? 얼마 전에 유튜브 추성훈 채널에서 지금도 계속 화제가 되고 있는 집 소개 영상을 보게 되었는데 집을 소개하던 중에 근처에 제일 비싼 아파트가 무려 1조 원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무리 도쿄가 비싼 곳이라고 해도 집 한 채가 1조 원이라니 너무 궁금해서 바로 일본으로 달려가고 싶지만 갈 수 없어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도쿄 여행하면 한번 들릴 만한 곳으로 이미 많이 알려져 있더라고요. 도쿄도 미나토구 완전 중심지에 자리 잡은 아자부다이 힐스라는 곳이에요. 미나토구는 일본에서 굉장한 부촌으로 유명하다고 하죠. 이곳은 여러 개 동으로 단지화되어 있고 지금 보시는 모리 JP타워가 메인 타워입니다. 지하 5층, 지상 64층 규모로 2019년에 공사를 시작하여 23년 6월 30일에 완공이 되었습니다. 높이만 무려 325.19m, 도쿄도 내에서는 최초로 300m를 넘긴 건축물이라고 해요. 일본의 유명 부동산 개발 기업인 모리빌딩에서 약 30여 년간 재개발로 공을 들여 완성한 초고층 주상복합 시설입니다. 저층부에는 이름만 들으면 다 알만한 유명 글로벌 기업 업체들이 들어와 있고 재밌는 건 여기에 도쿄 아지트라고 불리우는 카카오도 입주해 있다고 합니다. 다시 돌아와서 54층부터 64층까지는 럭셔리 리조트로 유명한 아만그룹의 레지던스 호텔이 들어와 있는데 여기에 최상층 펜트하우스 분양가가 한화로 2천억 원이었다고 해요. 심지어 지금 시세는 무려 3천억이 넘는다고 하죠. 일본 재계 순위 6위인 유니클로 회장이 구매를 했다고 해요. 일본 역사상 가장 비싼 거래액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용산에 있는 나인원 한남이 220억 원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로 거래됐다는 걸 봤었는데 일본은 정말 상상 초월이네요. 도쿄타워랑도 멀지 않다고 하니 일본 여행 가시면 꼭 한번 들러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재밌는 이야기 더 많이 가져올게요.